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경제수학 이번에는 결산서하고 재무제표의 그 관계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결산서 같은 경우는 규정법률은 이게 세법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규정문서는 재무 어, 상태표, 손익계산서, 자본변동표, 계정과목, 내역 명세서 이런 것들이 있죠. 이 부분에서는 임원보수라든지 인건비, 지대와 월세 등의 손익 항목도 있고요. 그 다음에 현금, 예금, 토지, 차입금 등의 자산도 있고, 부채 항목의 내역과 이와 같은 것들을 밝힌 명세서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재무제표 같은 경우는 규정법률은 상법에 있는 거죠. 차이점이죠. 결산서는 세법, 재무제표는 어, 상법에 있죠. 그래서 규정문서는 재무상태표, 손익계산서, 자본변동표, 현금흐름표, 주석 이렇게 있죠. 주석이라고 하는 부분은 재무상태표와 손익계산서에 기재된 항목 중에서 있죠. 그 중요한 항목에 대한 상세한 내용을 기재한 문서가 되죠. 자, 그 다음에 참고적으로 여러분들 그 상장사와 비상장사에 대한 간단한 차이점. 그 주식 공개 여부죠. 그 아이피오. 상장사 같은 경우는 증권거래소에 주식을 공개하고 있기 때문에 누구나 사고 팔 수 있죠. 그래서 폭넓게 자금이 조달이 가능하죠. 인수합병 위험이 그런데 있죠. 비상장사 같은 경우는 주식을 공개하지 않기 때문에 자유롭게 매매할 수는 없는 거죠. 자, 직접세, 간접세 이것도 여러분들 자주 등장하는 거라서, 직접세는 납세자가 국가 또는 지방자치단체에 직접 세금을 내는 것이죠. 그래서 소득세, 법인세, 상속세, 증여세 이런 것들이 있죠. 간접세는 세금을 부담하는 사람이 직접 세금 내지 않고 간접적으로 세금 내는 것이죠. 부가가치세 이런 것이죠. 자, 그 다음에 단독 결산, 연결 결산인데요. 단독 결산은 한 회사의 결산이죠. 자회사에 있는 각각 회사의 자회사의 그 결산을 이야기한다는 거죠. 그래서 보통 우리는 결산을 할 때는 거래를 되면 분개, 분개를, 분개장이 나고 거기서 앉아, 아, 계정별로 앉아 나온 총계정원장, 그다음 결산 조정 전에 시산표, 음, 합계시산표, 잔액시산표 다 있습니다. 그다음 결산 정리해서 결산 조정 후에 시산표, 그다음에 재무상태표, 손익계산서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분개장 같은 경우는 보통 우리가 거래가 발생한 순서를 파악할 수 있을 때 유용하죠. 총계정 원장은 각 계정 과목의 증감과 잔액을 확인할 때 유용하고요. 시산표 같은 경우는 총계정 원장 왼쪽에 있는 과목 잔액과 총계정 오른쪽에 있는 과목 잔액을 어, 딱 살펴보는 데 좋다는 거죠.
자, 그래서 단독 결산에 예를 들어서 그 우리가 육 개월치 임대료 육천만 원을 십일월 일일에 지급했다고 만약에 한다면, 차변에는 지급 월세는 육천만 원인데 그 대변에는 현금 육천만 원이죠. 이제 이렇게 되죠. 자, 그런데 십일월과 십이월 달에는 당기에 해당하는 비용이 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일월부터 사월까지는 차기 비용이 되잖아요. 뭐 이런 경우에 그 결산 때는 이천만 원만 결산 정리를 할 수 있죠. 수전 작업을 하는 거죠. 어, 나머지는 이월 해가지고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때 결산을 한다라고 어, 하는 거죠. 자, 육 개월째 한꺼번에 지급했기 때문에 연결 결산이라는 거는 그 모 회사가 대표하여 그룹의 전체적인 결산을 하는 거죠. 그래서 순환구조로 매출을 발생해서 매출을 증가시키게끔 조작할 수도 있죠. 그래서 애초에 장부가 없죠. 왜냐하면 결산을 안 하는 자회사들도 있을 수 있고, 다음 분기에 어, 분기마다 뭐 몇 개 사는 또 사라지거나 뭐 하는 경우도 있고, 다 다른 회사에 인수되는 경우도 있고, 이런 부분이 있죠. 자, 그래서 매 분기마다 결산을 하는 경우도 있고, 매, 매월마다 하는 경우도 있고, 그거는 회사마다 다릅니다. 근데 연결 결산은 그렇지가 않다. 일 년에 한 번만 딱 하는 거죠. 자, 참고적으로 관련 규정은 있죠. 결산에 관련되어서, 자, 이렇게 상법에, 에, 이제, 그러니까 자회사, 모회사 이런 거는 상법에 나와 있다 이겁니다. 자회사 같은 경우는 의결권의 오십 퍼센트 이상이나 의결권의 백 퍼센트인 경우는 완전 자회사고, 이런 경우가 자회사고, 관계에서는 의결권 이십 퍼센트 이상 오십 퍼센트 미만일 때죠. 내부 거래는 그룹 내에서 돈이나 상품 이동하는 것을 내부 거래라고 한다. 그 다음 상각자산하고 비상각자산인데요. 비상각자산은 영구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자산인데, 예를 들어서 토지 같은 경우죠. 근데 상각자산은 비유동자산은 시간이 경과함에 따라서 해마다 가치가 떨어지는 거죠. 그래서 감가상각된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계산 방법은 정액법, 정률법, 생산량 비례법 이외에도 좀 여러 가지 있습니다. 정액법 같은 경우는 그 미리 일정액을 그 강, 감가상각비로 이렇게 처리하는 것이죠. 그래서 취득원가에서 잔존가액을 뺀 것은 내용연수 이렇게 나눠주면 된다는 거죠. 정률법은 매기 일정률로 감가상각비로 처리하는 상각률은 N승근 루트의 내용연수, 그 취득원가를 내용연수로 이렇게 나누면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생산량 비례법도 이제 뭐 취득원가에다가 잔존가치 곱하기 그 다음 실제 생산량, 추정 총생산량 이런 방법도 있다. 참고적으로. 그 다음에 그 예를 들어서 차량의 취득원가 같은 경우는 자본에 어, 취득원가 육천만 원, 가치의 감소분이니까 대변에는 감가, 상각, 누계해서 그 이천만 원이죠. 이 년 동안에는요, 이렇게 일 년에 이제 천만 원씩 나간다고 가치 감소분이 되어 있다. 그 다음에 직접법은 뭐냐면 요즘 간접법을 다 씁니다. 근데 그 감가상각비 이천만 원인데 이천만 원이 어 이게 기계장치 이천만 원이다 해서 기계장치를 산 부분이 언제나 이제 그 자산이 없어지는 걸 이야기하고, 근데 간접법은 감가상각비 이천만 원인데 감가상각 누계액 이천만 원 이렇게 한다는 겁니다. 반드시. 그래서 지금은 간접법을 사용한다 라고 하는 거고, 전산회계 실무 부분인데요. 이 부분은 제가 잠깐 한번 더존의 실전법이라고 해서 여기 있는 세계정복 해가지고 여기 보시면 좀 잘, 여기 보면 굉장히 잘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더존 스마트의 세계정복 이 사이트에서 한번 여러분들이 한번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어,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